안녕하세요. 저는 키르기즈스탄 목장 목원 김승찬입니다. 어, 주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간증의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. 어, 먼저 여러분 앞에 저의 열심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자랑하고 오직 하나님을 높임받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. 어, 몇 년 전부터 표류하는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. 갈 바를 알지 못하여 나아갈 길은 보이지 않았고 어릴 때는 조금 아픈 정도였던 모든 순간들이 점점 숨통을 조여오며 저를 더 괴롭혔습니다. 이렇게 괴로워하던 중 삼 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더 깊은 자리에, 더 깊은 기도의 자리에 나오라는 마음을 주셨고 그것을 철저히 외면, 외면하며 살았지만 올해는 저의 한계였습니다. 이제는 버티다 죽겠다 싶어서 하나님의 내적 부르심을 따라 기도해야겠다라는 결심이 들었습니다. 금식 기도를 떠나기 전 먼저 이십 일을 새벽을 깨워 기도했습니다. 주님이 정말 원하시는 일이신지 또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 구했습니다. 다섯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금식 기도의 길을 떠났습니다. 첫 번째로 지금도 대물림되어 가고 있는 가문의 저주가 십자가 보혈로 완전히 끊어지게 해주세요. 두 번째는 개인, 가정, 가문의 복을 주셔서 우리 가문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주세요. 세 번째는 믿음의 가문을 함께 이뤄갈 배우자와의 만남을, 만남의 복을 주세요. 네 번째는 생업의 길을 열어주세요. 다섯 번째, 기도와 말씀이 단순히 이벤트가 아닌 삶의 우선순위와 능력이 되게 해주세요. 이 다섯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원에 들어갔습니다. 처음에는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잘 안 되고 매우 어려웠지만 금방 익숙해져 갔고 경건의 시간을 이어가던 중 스스로 의인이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졌습니다. 구 일째 되던 날 반복되던 제 어려움으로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습니다. 밥만 굶는 게 금식이지 어떻게 금식 기도냐 싶은 실패감에 빠져 잠이 들었는데 다음날 새벽에 기도 시간에 하나님은 제 안에 바로 찾아오셨습니다. 행위적인 믿음을 깨야 한다. 보여지는 행동이 나를 증인의 길로 이끄는 것이 아닌 성령 충만할 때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다. 하나님은 나를 고작 그거 하나 고치려고 이십 일 금식 기도의 자리로 부른 것이 아니다. 성령 충만으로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려고 부른 것이다. 스스로 주님의 사랑을, 능력을, 선하심을, 신실하심을 제한하지 말자. 나는 나름대로의 문제와 기도 제목이 있어서 왔지만 하나님은 내 소원을 들어주는 분이 아닌 그것을 초월해서 나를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구해야 하는 것은 오직 성령님이시다. 저는 이 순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라. 그리하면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. 이 말씀이 어, 정말로 제 옆에 살아있는 형상처럼 또 사실적으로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. 어, 믿음과 기도는 나의 공적이나 공로가 아닙니다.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고 기도는 안 되는 것을 달라고 떼쓰고 구하는 것입니다. 말씀대로 사는 거 하나님 제 의지나 노력으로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먼저 성령님을 구합니다. 먼저 성령님을 구했더니 안 되는 것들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되어집니다. 이게 믿어지는 것이 복이고 이게 궁극적인 증인의 삶이 되는 말씀의 본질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때로는 고난으로 나를 고되게 훈련하시고 때로는 침묵하시기도 하시지만 이 모든 과정이 말씀대로 살아가지도록 창조 때부터 계획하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방법임을 깨닫게 됐습니다. 주님께서 이 값진 것을 주님께서 이 값, 주님께서 이 값진 것을 깨닫게 하셨어도 여전히 연약하여 무너지고 잘 안 됩니다. 그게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. 너무나 어렵습니다. 그러나 이미 의인임을 은혜로 약속받았기에 가나안 땅에 많고 힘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주시겠다고 은혜로 약속하신 주님과 순종하며 수고하며 싸웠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저 또한 하나님이 결국에는 이뤄주실 것을 믿고 피를 흘리기까지 노력하고 싸우는 은혜주의와 공로주의에 치우치지 않고 기도와 훈련을 함께 하겠다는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들었던 설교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넘치는 것이 아니라 일용한 양식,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. 하셨, 구하라고 하셨습니다. 주 안에서 구하던 구, 주 안에서 구하면 뭐든지 다 주겠다. 근데 주 안에 들어가 보니 다 있더라. 라는 목사님의 설교 말씀입니다. 사랑하는 만나 공동체 여러분, 개역개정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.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. 모든 순간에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이제와 절실히 깨달았지만 이 모든 것 정말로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. 또 기도해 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